자, 반갑습니다. 리플만입니다. 저는 함께 하실 코인 우리 엑스알피 리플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반등이 좀 시작이 되고 있어요. 현재 차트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간신히 21일평선 위에서 버티고 있는 캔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월 10일 날 크게 한번 떨어졌었는데, 자, 결국에 해당 라인까지 강한 지지를 해줄 것이다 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해당 라인이에요. 2743원 라인까지. 자, 해당 라인이 어디였어요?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으로 크게 떨어졌던 해당 밑꼬리 보이시죠? 쌍바닥을 찍어줬던 강한 지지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요. 현재 같은 경우 뭐예요? 21평선 위에 안착을 했고요. 3447원 라인, 해당 라인에서 지금은 저항을 맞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라인이 어떤 자리였어요? 자, 여러분들 주봉 차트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으로 크게 한번 떨어지고요. 자, W 패턴을 그리면서 반등이 나와줬던 해당 고점 라인 보이시죠? 현재는 해당 라인에서 강한 저항을 맞고서 뚫어내지 못하고 있는 차트가 연이어 그려지고 있다. 자, 2주 연속 해당 라인을 뚫어내지 못하고 있는 차트가 좀 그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단기적으로 엑스알피의 주요 관점은요. 해당 21평선 지지 이후에 3447원 라인을 강하게 뚫어지는 캔들이 그려줘야지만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 완벽하게 반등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현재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여러분들 엄청난 이슈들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제가 감히 예상을 하지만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가격이요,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1000% 이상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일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고요. 이번 빅 이벤트를 통해서 자, 결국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가격 상승을 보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 리플코인에 터지고 있는 이슈가 뭡니까? 자, 줄줄이 지금까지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현물 ETF 상장 신청을 했던 자산운용사들의 ETF 승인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뭐예요? 그레이스케일, 자, 또한 프랭클린 템플턴, 커네리 캐피탈은 이미 상장을 했고요. 자, 마찬가지죠. 비트와이즈 마찬가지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말은요, 우리 엑스알피 리플코인이 제도권에 진입을 했고요. 지금부터는 현물 ETF 상품으로부터 엄청난 기관들의 자금, 법인들의 자금이 쏟아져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현재 ETF 상황이 굉장히 좋아요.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현물 ETF 자금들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현물 ETF 상품의 특징이 뭐예요? 해당 자산운용사들이 이전에 엑스알피 리플코인 현물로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 리플 수량만큼 상품으로 팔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결국에 현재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폭발적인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시점에서 상품이 우후죽순 팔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상품이 다 팔렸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기관들이 다시 여러분들 엑스알피 리플코인을 현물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현재 시점이 어떠냐면요. 자, 현재 전세계 1등 거래소 바이낸스의 엑스알피 리플코인 보유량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 중에서 이 보라색 선이 바이낸스가 엑스알피 리플코인 현재까지 보유하고 있었던 보유량을 나타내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이세요? 9월 달부터 현재까지 어떻습니까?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수량이요, 바이낸스에서 거의 바닥이 나고 있어요. 자, 거래소에 있는 물량이 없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바닥까지 완벽하게 떨어졌습니다. 제 이 말은 뭐예요? 앞으로 자, 우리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공급 쇼크가 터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사고 싶어도 거래소에 물량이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가격 상승이 나와줬을 때 어떤 일이 발생이 됩니까? 자, 거래소 바이낸스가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유동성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매집을 진행을 하고요. 자, 또한 자산운용사 어때요? 본인들이 상품을 팔려면은요, 엑스알피 리플코인 현물을 매수를 해야 돼요. 자, 그런데 거래소에 물량이 없다? 뭡니까 여러분들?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공급 쇼크가 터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또한 현재 뭡니까? 자, 지금 전세계 내놓으라는 자산운용사들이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현물 ETF 신청을 우후죽순 다 신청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해당 자산운용사들이 일부 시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시험대가 어땠어요? 폭발적인 반응이에요. 막대한 자금이 기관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해당 신청했던 기관들 말고 이외의 기관들 현물 ETF 상장 준비를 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뭐 해야 돼요? 자, 거래소에서 엑스알피 코인을 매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뭐다? 수량이 없다. 결국에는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 말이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또한 엑스알피 리플코인 난 한 개라도 가지고 있다, 혹은 엑스알피 리플코인 진입하려고 눈치 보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정중하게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요, 매일마다 오는 이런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빠른 정보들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또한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 수 있는 두 가지 일정이 다가오고 있어요. 자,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 우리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요, 해당 일정에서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준다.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1000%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까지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흘러왔습니까? 비트코인 무빙에 따라왔었어요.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니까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호재는 넘쳐나는데 가격은 계속해서 눌리고 있는 차트가 좀 그려지고 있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해당 일정 같은 경우는 뭐예요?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자체 엄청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제가 해당 일정이 어떤 일정인지 엑스알피 리플코인 투자 대행지 보시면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을 좀 해주시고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 자, 매일 밤 10시에서 12시 사이 우리 엑스알피 리플코인 홀더분들을 모시고, 자, 또한 저희 리플만TV 구독자분들을 모시고요, 비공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2시간에서 3시간 동안 엑스알피 리플코인 하나만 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하고요. 자, 방송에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대응 방법들, 자, 또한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제가 확인을 하고요. 어디서 추가 매수하셔야 되는지, 어디서 매수하셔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상세하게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앞으로 XRP 리플코인에 다가오는 일정들 계속해서 공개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자, 또한 우리 XRP 리플코인 홀더분들께만 앞으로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500% 이상씩 급등이 나와주는 급등 코인들 계속해서 라이브에서만 추천을 좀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매일 밤 10시에서 12시 사이 시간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모두 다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정보 받아보시면서 저 리플만과 함께 재밌는 방송 함께 이끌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라이브 방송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010-8119번에 8617번으로요. 자, 리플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요, 문자로 전송해주시는 모든 분들, 자, 모두 다 XRP 리플코인 라이브 방송 주소를 9시경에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전부 다 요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재밌는 방송 함께 이끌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청하시기 전에요, 저희 구독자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는 비공개 방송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자, 또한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고 나서 알림은 꼭 켜두셔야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XRP 리플코인에 다가오는 일정은 어떤 일정이냐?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투자 대행집을 보시면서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투자 대행집 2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결국에 XRP 리플코인의 자체 일정이 뭐냐? 자, 2024년도였어요. 이 XRP 리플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당 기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요, 전 세계 1위 거래소 어디예요? 바이낸스예요. 자, 또한 국내 1등 거래소 어디입니까? 업비트예요. 업비트. 두 기관의 특징이 뭡니까? XRP 리플코인의 가격을 폭발적으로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거래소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죠, 여러분들. 자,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1조 500억 이상을 투자를 했고요. 업비트 같은 경우는 1조 원 이상을 투자를 했었습니다. 막대한 자금이에요. 언제 투자했어요? 2024년도 6월 달에 투자를 좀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장기간 lockup이 걸려있는 자산운용사 같은 경우는 제가 뺐습니다. 아시겠죠? 자, 금융기관이죠. 스탠다드, SBI 등 전세계 내놓으라는 금융기관에서 이 XRP 리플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했었어요. 자, 지금까지 2024년도 자산운용사 빼고요. XRP 리플코인에 투자했던 자금이 얼마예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7조 3천억이에요. 7조 3천억. 막대한 자금이죠. 자, 강남 테헤란로에 있는 건물 몇 개를 사고도 남는 그런 자금이 XRP 리플코인 작년 한 해 동안 1년 동안에 투자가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현재까지는 어떻습니까? 이 7조 3천억 원의 물량이 lockup이 걸려 있었어요. 자, 동결이 되어 있었단 말이죠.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놓습니까? 7조 3천억 원의 물량이 한 방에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XRP 리플코인에 큰 하락이 나와주는 거예요. 패닉 셀이 나와주기 때문에 자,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lockup을 걸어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한 페이지 lockup 정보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2024년도, 2025년도 lockup 에스크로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까지 XRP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계속해서 lockup이 좀 풀려왔었습니다. 자, 매월 1일이었죠. 5억 개씩 5억 개씩 lockup이 좀 풀려왔었는데, 자, 여러분들 보이세요? 5분기.
20억 개, 20억 개, 20억 개, 약 60억 개의 물량이에요. 지금부터 VC들, 기관들의 7조 3천억 원의 물량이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XRP 리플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자, 결국에 해당 기관들이 본인의 자금을 고점에서 회수하고 싶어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가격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것이다. 자, 이 일정에 따라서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1000%의 상승분이 나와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XRP 리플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차트 의미 없습니다. 이미 바닥을 찍어줬고요. 자, V자 반등이 나와줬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예요? 21평선 돌파 지지 반등이 나와줘야 되고요. 해당 3447원 라인을 강하게 뚫어내야지만 상승 전환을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해당 시점이 언제예요? 앞으로 풀릴 lockup 해제 일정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XRP 리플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자, 보통 이런 lockup 해제 일정에 있는 코인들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특징을 모르시게 되면요, 절대 XRP 리플 코인으로 수익을 볼 수가 없어요. 자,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해당 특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이후에 XRP 리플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딱 3분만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이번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었던 코인 한 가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요, 바로 솔레이어 코인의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였습니까? 5월 11일이었어요. 자, lockup 해제 일정이 전까지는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죠? 3월부터 5월까지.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줍니다. 약 450%의 폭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 상승분 누가 만들었어요? 솔레이어 코인에 초기 투자했던 VC들이었어요. 본인들의 자금을 고점에 회수하기 위해서 가격을 펌핑을 시켜놓고요. 자, 고점에서 한 방에 lockup 물량을 풀어버리면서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를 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한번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게 되면요, 장기간 하락하는 차트가 이어지고요. 해당 기간이 1년에서 2년 동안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처럼 해당 일정을 알고 있는 VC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450%의 수익을 보는 것이고요. 해당 일정을 모르는 개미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고스란히 고점에 물리고요. 한 방에 장대 음봉 맞고요. 장기간 물린 채로 들고 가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자, XRP 리플 코인의 이와 같은 차트가 그려지기는 어렵습니다. 한 번에 하락은 하겠지만 이전에 자산운용사에서 매집했던 매집 구간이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을 넘어서지는 않을 것이다. 자, 그렇지만 뭐예요? 한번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게 되면요, 장대 음봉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는 뭡니까? 이 음봉을 피하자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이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정확하게 5월 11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됐었습니다. 자, 그런데 VC들을 어떻게 움직였어요? 자, 5월 8일 날 lockup이 풀리기 3일 전이었어요. 자, 고점에서부터 개미들이 대응하지 못하도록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 꽂았습니다. 자, 이처럼 VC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일정에 절대 lockup을 풀지 않고요. 적게는 3일에서 5일 먼저 lockup을 풀어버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리플 엑스알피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대응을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에, 자, 고점이 아니고요. 어깨 부분에서 익절하고 나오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몇 프로였습니까? 450%였어요. 자, 어깨 부분까지 몇 프로예요? 300%예요. 300%. 자, 여러분들 100% 수익 더 먹자고 고점에 매각할 이유 있습니까? 이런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전액 익절하고 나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영원히 투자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한번 크게 떨어지고요. 해당 하락을 피하고 바닥 구간에서 다시 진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트레이딩을 하셔야지만 리플 엑스알피 코인으로 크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절대 우리는 뭐다? 해당 장대 음봉을 피하는 트레이딩을 하는 게 돈을 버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투자 대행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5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해당 일정 꼭 확인하시고요. 자, 일주일 전에 100% 익절하시고요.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다시 저점 잡아서 상승했을 때 수익으로 가져가는 트레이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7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제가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구간별로 나눠서 평단가를 상세하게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각기 평단가가 다 다르시기 때문에 대응도 다르게 해주셔야 되고요. 저 또한 뭐예요? 현재 엑스알피 리플 코인을 촬영하는 현재 시점과 자, 또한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평단가 자체가 다르시기 때문에 7페이지 평단가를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8페이지, 9페이지, 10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까지 엑스알피 리플 코인 투자 대행집에 상세하게 제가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요. 자, 지금부터는 뭐예요? 대행집 다 받아보시고요. 대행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엑스알피 리플 코인 투자 대행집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010-8119번에 8617번으로요. 자, 리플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오늘 밤 10시에서 12시 사이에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 입장 주소와 자, 또한 엑스알피 리플 코인 투자 대행지까지 100% 무료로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나는 엑스알피 리플 코인 한 개라도 들고 있다, 혹은 앞으로 리플 코인을 매입할 예정이다 라고 눈치 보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모두 다 요청하셔가지고요, 대행집 다 받아보세요. 아시겠죠? 자, 현재 시점이 어떤 시점이에요? 여러분들 리플 코인에 이 기회라는 것이 찾아왔습니다. 아시겠죠? 현재 어떤 시점이에요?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현물 ETF가 우후죽순 줄줄이 승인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시기란 말이죠. 자, 여러분들의 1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일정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고점에 고스란히 물린 채로 장대 음봉 맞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대응집 보시고요. 저점 매수가, 목표가, 자, 또한 현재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대행지 보시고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엑스알피 리플코인 투자 대행지 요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리플만TV 소통방에도 입장을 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요, 자, lockup 해제 일정 있는 코인들만 쏙쏙 뽑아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저 얼마 전에 추천드렸던 코인이 뭐예요, 여러분들? 인투이션 코인이죠. 11월 21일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주기 전에 매수가 162원 라인에 잡아드렸었고요. 자, 또한 1차 목표가 600원 라인을 잡아드리면서 약 400%에서 500% 이상 크게 수익을 보고 빠져나왔던 코인이 바로 이 인투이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앞으로 lockup 해제 일정 있는 코인들 한 달에서 두 달 전에 먼저 진입을 하고요. 자, 일주일 전에 익절하고 나오는 방식으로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500% 이상의 수익이 잘 나고 있는 채널이 바로 저희 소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 시드 늘어나는데 속도를 붙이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마찬가지예요. 소통방 입장 방법 010-8119번에 8617번으로요. 자, 리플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투자 대행직과 함께 저희 소통방 입장까지 함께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다 입장을 하시고요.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밤 10시에서 12시 사이 라이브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 리플만이었습니다.